그는 직장을 다니면서 온라인 판매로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있었어요. 이렇게만 조금만 더 키워간다면 월급에 의존하지 않는 삶도 머지않았죠. 그리고 친한 동료가 있었는데요. 한때 그 동료가 무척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 가정사 때문에 상황이 좋지 못했고요. 상사도 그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힘들어하는 그와 회식이 끝나고요. 단둘이 2차를 갔어요. 그때 그 동료가 퇴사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루하루 버티기도 힘들다고 말했어요. 그는 그 동료를 진심으로 위로하고 싶었습니다. 어떤 희망이라도 주고 싶었죠. 그리고 말했어요. 일단 직장을 다니면서 기반을 좀 만들고 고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사실 나 한 1년은 된 것 같아. 이거 내 판매 사이트인데 제법 괜찮더라고. 지난달에는 월급 가까이 실적이 나왔어. 뭐 나 같은 사람도 하는데 너도 한번 해봐. 관심 있으면 시작하는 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그는 그 동료에게 오픈했습니다. 물론 직장에서 가장 친한 동료가 이렇게 준비 없는 퇴사를 하는 것 같아서 어떤 돌파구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했던 것이죠. 동료도 관심을 보였어요. 이것저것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그 자리는 끝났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히려 그 동료가 아니고요, 그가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절대 원하는 바는 아니었어요. 그는 보다 더 견고하게 구축하고 퇴사할 생각이었는데요. 최근에 회사에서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소명하라고 했죠. 그 과정에서 이런저런 흠집이 생겨났습니다. 결국 그는 원치 않게 생각보다 이르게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그 친한 동료가 원인이 됐고요. 그렇다고 그 동료가 다음날 회사에 가서 말했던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자신을 위로해준 그에게 늘 고마워했습니다. 그런데 그도 계속 고민하던 와중에 어느 술자리 2, 3차쯤 되어서요. 정말 선의로 그 고마움과 또 자신의 고민을 제3의 인물에 말했던 모양입니다. 정말이지 좋은 의미로 말했을 거고요. 하지만 그 말은 계속 옮겨다니면서 원래의 의도를 무색하게 만들었겠죠. 결국 사실만 남습니다. 그가 별도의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 말이죠. 직장은 단지 그에게 그 사실만 소명하라고 했을 뿐이었죠. 원래 온라인 매장을 운영하면서요, 그는 처음에 원칙이 있었어요. 절대 직장에서 자신의 사이드 프로젝트를 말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직장에서 자신과 가장 친하고 가장 아끼는 동료에게, 게다가 어느 후미진 호프집에서 단둘이 앉아서 맥주를 마시면서 정말 힘들어하는 그에게 위로하려는 순수한 의도였는데 그게 독이 되어서 돌아왔던 것이죠. 물론 그 누구도 악하게 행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친한 동료도 여전히 그의 조언과 마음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일은 이렇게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칙이 중요합니다. 원칙은 늘 준수해야 합니다. 당신도 직장에 있다면요, 절대 계획을 동료에게 말하지 않길 바랍니다. 특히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고 잘 되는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아무리 친한 동료라고 할지라도 당신의 사이드 프로젝트나 그 실적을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차라리 묵묵하게 회사밖에 모르는 평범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것이 더 좋다고 봐요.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